어느 날 불현듯 갑자기 가족의 구성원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남겨지는 가족들의 고통의 무게는 그 무슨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무거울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세상을 떠난 그 사랑하던 가족과 다시 대화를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러한 기술이 아마존 알렉사를 통해서 현실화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월 22일 아마존 reMARS 행사에서 알렉사의 수석과학자인 로힛 프라세드는 알렉사의 새로운 기능인 사람의 목소리를 흉내내는 기술을 발표하였습니다. 로힛은 전례 없는 팬데믹을 겪으면서 현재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정이라고 얘기하면서 기존 알렉사의 목소리가 아닌 돌아가신 할머니의 목소리로 손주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을 시연하였습니다.
Alexa, Grandma finished reading me history book. Okay. But how about my current
로힛은 업데이트된 시스템에서는 1분 미만의 음성 사운드를 통해서 이러한 기술 구현이 가능하다고 설명하였는데요. 서비스 출시 시기와 일정에 관해서는 추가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또 로잇은 AI가 가족을 잃은 상실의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그들의 기억을 오랫동안 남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이 기술이 발표되고 나서 미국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한 우려와 기대가 다시 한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탑건 매버릭 보셨습니까? 여기에서도 AI가 사람의 목소리를 대신했는데요. 바로 인후암 후유증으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발킬머의 목소리는 바로 영국 소나틱사의 AI가 그의 목소리를 대신해서 연기하였습니다. 발킬머는 이 프로젝트 이후 본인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목소리가 복원되어서 본인과 팬들에게는 큰 선물이 된 것 같다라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또 일각에서는 돌아가신 사람의 목소리를 이용한 범죄나 가짜뉴스 생산 등으로 악용될 소지가 높다며 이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몇 년 전부터 해커들이 AI 딥페이크 기능을 이용한 목소리 변조를 통해서 사기를 벌이는 빈도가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해커가 AI를 통해서 한 기업의 CEO 목소리를 사칭해서 관계사 담당자에게 거액을 빠르게 송금할 것을 지시했었던 업그레이드된 피싱 사기 범죄를 한 가지 사례로 말해주었습니다. 2020년 NBC에서는 최신의 가상현실 기술과 딥러닝 AI 기술을 통해서 세상을 떠난 소중한 가족과 재회하는 VR 휴먼 다큐멘터리 너를 만났다가 방송되었는데요. 당시에도 대중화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긍정적인 반응과 더 큰 슬픔과 허망함에 빠지게 될까봐 두렵다라는 걱정 섞인 반응으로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많은 분들께서 공감했던 부분은 삶과 죽음 그리고 가족과 정에 대해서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AI의 발전 속도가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2004년 개그맨 박명수 씨의 호통 개그 음성을 바탕으로 한 내비게이션이 장안의 화제가 되었었고 2018년에는 KT의 AI 스피커에 박명수를 이겨라 라는 퀴즈 게임이 탑재되면서 AI 기술의 진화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해줘야지. 너도 처음부터 어른이었냐?
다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재미라는 영역에서만 고려가 되었는데 앞선 영상의 댓글을 보면 AI 목소리가 매력적인 목소리라면 사랑에 빠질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었고 심리적인 치유 목적으로 잘 활용되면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라는 분석도 계셨습니다. 이제는 인공지능 기술이 인간의 감정이라는 어떻게 보면 인간으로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까지 발전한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업계에서는 최근 성장 정책에 놓인 AI 스피커 시장이 이런 기술을 통해서 활성화될 수 있다고도 보고 있는데요. 아마존은 2014년 AI 알렉사가 탑재된 스마트 스피커 에코의 출시로 독보적으로 시장을 독식하였고 이후 경쟁사들의 빠른 추격으로 이제 시장의 파이는 다양하게 나뉘어졌습니다. 무엇보다 AI 스피커 시장이 정체된 이유 중 하나는 AI 기술 발전 속도가 사용자 기대보다 낮기 때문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는데요. 자, 여러분께서는 공인, 연예인, 이상형 또는 지인이나 가족의 목소리를 AI 스피커에 담을 수 있다면 과연 구매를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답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